자, problem framing, 문제를 framing 하는 것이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 어떻게 틀을 짜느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문제 표현하기 이렇게 썼는데 원래 framing은 틀을 짜는 거야. 자, 이 문제를 표현할 때 아 다르고 어 다른데 이걸 어떻게 잘 표현해야 되는지 그게 바로 problem framing이죠. 자, 문제를 framing 하는 것은 amount to 뭐에 해당한다? Defining, 정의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amount to defining, 정의하는 것이란 뜻이에요. 뭐를? What problem, 어떤 문제를 you are proposing to solve, 네가 현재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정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해결 써놓을게요. This is a critical activity. 이거 굉장히 중요한 행동이야. 중요한 활동이야. 왜냐하면 the frame that you choose, 네가 결정했던 그 방식, 그 문제 해결 방식, 그 frame, 그 틀은 strongly influence. 자, 여기서 choose까지가 관계대명사죠. 네가 선택한 그 프레임은 굉장히 영향을 미치거든. 어디에? 그 문제에 대한 이해, 문제에 대한 이해에 강하게 영향을 미친다. Thereby 따라서 conditioning your approach, 너의 접근법을 조절해줘요. 네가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네 접근법을 만들어줘. 이거 왜 ing야? 콤마 찍고 ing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따라서 conditioning, condition 조절해준다, 만들어준다. The approach, 어떤 접근법을 해야 될지. 접근법은 approach to ing라 그랬죠? 중요합니다. Approach to ing. 그것에 대한 접근법을, 그 문제에 대한 접근법을 어떻게 만들어가야 될지 거기에 영향을 많이 미쳐요. For illustration, 예를 들면요. Consider Thibaut and Brodsky의 series of experiment. 이 실험을 생각해봐. Where 이 실험 안에서 in which 가능. 이 실험 안에서 그들은 ask people, 사람들에게 ways, 방법을 물어봤다. 무슨 방법? To reduce, 뭐뭐하기 위하여. 범죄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 동네 범죄를 어떻게 줄이면 좋아요? 방안을 물어봤어요. They found that, 그들은 알아냈다. The respondents, 응답자들의 suggestion, 제안은, 응답자들이 했던 제안들이 change significantly, 엄청 달랐다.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
뭐에 따라? Whether 인지 아닌지에 따라. 자, on이 전치사죠. If 못 와요. 뭐뭐인지 아니란 뜻도 있지만 depending on은 전치사라서 whether만 나와야 돼. 뭐에 따라서? The metaphor used, 사용된 비유법. 뭐 하기 위해? 범죄를 묘사하기 위해서 사용된 metaphor, 그 비유법이 was as a virus, 바이러스로 비유했는지 or as a beast, 야수로 비유했는지 이거에 따라서 달랐습니다. 여기 안 했네요. 그래서 줄이는 방안을 실험했던, 물어봤던, 방안을 요청했던, 질문했던, 판단하는데 비유법이 비유, 은유 다 좋아요. 그래, 은유, 비유 똑같네. 사람들, 어떤 사람들을 presented with PP죠. 받은 people, 사람들, 어떤 사람들? 제시받은 사람들 with the metaphor, 이러한 비유법을 제시받은 사람들. 무슨 비유법이야? Comparing, 비교하는, crime을 어디랑 비교하는? 바이러스 비교하는. 무슨 바이러스? Invading, 침투하고 있는 their city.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제가 찍찍 근데까지 가요. People, 사람들 주어죠. 어떤 사람들? Presented with, 아, 제시받은 사람들. 이러한 비유법이요. 무슨 비유법? 아, comparing crime. 아, 얘가 범죄를 비유하는 비유법이에요. 범죄를 비교하는 비유법. 뭘 범죄를 어디다 비교해? 바이러스에 비유했네요. 그들의 도시를 침략하는 도시 침략자 바이러스라고 비유했던 비유법을 썼을 때는요. 이 사람들은 emphasized, 강조했죠. 뭐를요? Prevention. 예방을 강조했어. 아유, 바이러스면 예방을 잘해야지. And 그리고 addressing the root cause, 그리고 addressing the root cause, 그거의 root cause, 원인 of the problem, 이 문제에 대한 뿌리 박힌 그 기본에 있는 그 안에 있는 root cause, 그 이유를 address, 해결해야 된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예방이 중요하고요. Addressing, 해결해야 됩니다. 뭐를요? 그 원인부터 해결해야 돼. 이 문제의 원인. 예를 들면 어떻게 해결해? 1번 eliminating poverty, 가난을 없애고 2번 교육을 향상시키는 거야. 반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야? 이번에는 presented 또 나왔죠. PP. 이번에 이렇게 제시 무슨 제시? 아, the beast metaphor. 이 beast의 비유법을 제시받은 사람들은 focused on 어디에요? 교정, 그 사람들을 교정시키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그 말은 뭐야? Increasing 올리자. Size of the police force 병력이랑 높이고 그리고 감옥을 더 많이 짓자고 했네요. 빈곤 퇴치와 같은 뿌리 원인을 다루는 것을 강조했고요.
근데 나는
야수를 받은 사람들은 교정, 즉 경찰력과 교도소의 규모를 늘리는 것에 중점을 두었죠. 그래서 framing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지. 첫 번째 지문.
걔도
자, 2번. Gestures and speech 두 가지 다야. 자, 몸짓과 speech, 말. Used 사용합니다. Similar neural circuit, neural circuit, neural 신경의 circuit 회로를 비슷한 회로를 쓴대. As 뭐 할 때 이 두 가지가 developed 발달할 때 in our evolutionary history 우리의 진화 역사상 발달할 때 유사한 신경 회로를 사용했습니다. University of Chicago psycholinguist 심리 언어학자 David McNeil 씨가 was the first 처음으로 suggest this 이걸 제안했대요. 자, 몸짓과 언어는 비슷한 신경회로를 쓴대. 이거를 얘가 하라는 거야. He thought, 그는 생각했거든요. Non-verbal 비언어적인 그리고 언어적인 skill 이 두 가지는요. 지금 non-verbal 왜 나온 겁니까? Non-verbal이 바로 gesture이죠. And verbal, verbal이 바로 speech죠. 비언어적인 그리고 언어적인 skill은 may retain 보유합니다. Their strong tie 아주 강한 유대가 있어요. 연관성이 있어요. 둘 다는 굉장한 유대감이 있어. Even though 비록 they 이 둘은 언어와 비언어는 diverged into diverge 갈라졌지만 뭘로 separate 각자 다른 behavioral 자 행동학적인 sphere 영역으로 나뉘었지만 두 가지는 이제 행동학적인 다른 영역이죠. 하나는 언어, 하나는 비언어잖아요. 제안했다.
그들의 강한 유대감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Strong tie니까요. He was right. 그의 말이 옳았어. 거기 안에는 strong tie, 강한 유대감, 강한 연관성이 있었어. Study confirmed that. 연구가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With puzzling finding. 하지만 좀 당황스러운 연구인데요. People, 사람들 who could no longer move their limbs. 더 이상 사지를 못 쓰는 사람이야. After brain injury. 뇌 부상을 입었어. 뇌 손상 이후에 사지를 못 쓰는 사람들도요. Could lost, 어머 얘도요. Also lost, 또한 점점 잃었대. 뭘 잃었어? 능력을. 무슨 능력? Communicate verbally. 말로 의사소통하는 거. 말로 verbally, 말로 소통하는 능력을 잃었대. Study of baby. 아기를 연구했더니 show the same direct, 직접적인 association, 관련이 또 보였다. 연관성이 있었대요. Tie. We know. 직접적인 연관성을 보여주었다. We know that 우리는 알아요. Infant do not gain. 얘네들은 얻지 못해. More sophisticated, 더 정교한 뭐를 얻지 못해요? 아, 답이 여기 있군요. 정교한 skill, 뭐 들어가야 돼? 정교한 얻을 얻지 못합니다. Until 뭐 하기 전까지는 fine motor, 아, fine 미세 운동, finger control 손가락 움직임이 improve, 손가락이 못 움직이면 자, 비언어적인 게 뭔가 나와야 돼요. sense, 감각이요. 그들의 more sophisticated sense, 조금 더 정교한 감각을 얻지 못한다. 그렇지? 잠깐만요. 운동 능력이라 지금 verbal이군요. 어휘를 언어를이네. 언어를 vocabulary, 언어를 얻지 못해요. verbal이니까 vocabulary, 언어를 말하는 능력이죠. 그래서 정교한 어휘를 얻지 못한다는 걸 알아냈다. 통제가 뭐 되기까지는, 향상되기 전까지는 그들은 어휘를 얻지 못했어요. That's a remarkable finding. 정말 놀라운 발견이었습니다. Gesture, 바로 이 몸짓은 are the window, 창이야. 어디에 내 생각하는 과정을 들어가는 창이야라고 맥닐은 말했습니다.
연구 결과이다. 몸짓은 생각으로 들어가는 창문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어요.